안녕하세요. 새물결 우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쌤, 오늘은 어떤 책 소개하실 건가요?
네. 네, 오늘은 바로 이 책입니다. 한 번에 한 사람이라고 되어 있는 책입니다. 이 책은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이 쓰신 책인데 팬인가 저자인가 라는 책이고, 여러 책이 나와 있는데 예전에 아마 제가 다른 책도 소개했던 것 같습니다. 두란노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나온 책입니다. 자, 이 책 출판사 서평을 먼저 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잃어버린 이 시대 기독교 인류 최고의 인플루언서 예수에게 배우다. 소셜미디어 붐이 일어나면서 인플루언서라는 단어가 여기저기서 들려온다. 교회 안에서조차 에스엔에스 팔로워나 좋아요의 숫자, 동영상 조회수, 은행 잔고, 인맥이 얼마나 많은지가 영향력을 결정짓는 척도가 되었다. 많은 신자들이 영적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길 갈망하는 동시에 정작 아무에게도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자신의 삶에 깊은 괴리감과 무력감을 느낀다. 팬인가 저자인가의 저자 카일 아이들먼은 영향력을 갈구하는 이 시대의 인류 최고의 인플루언서였던 한 분을 소개한다. 세상 공식을 전혀 따르지 않으셨지만 시공을 초월해 가장 막강한 생명의 영향력을 미치신 그분의 비결은 무엇일까? 지금 내 눈앞의 한 사람을 사랑하는 법. 이 책은 숫자에 집착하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혁신적인 사랑법, 한 번에 한 사람을 소개한다. 누군가가 그분 앞에 서면 그분의 시간이 멈추었다. 한 번에 한 사람씩 세상을 변화시키셨고 지금도 변화시켜 나가신다. 한 번에 한 사람은 사랑하는 삶을 포기해 세상에서 영향력을 잃어버린 이 시대 교회와 신앙인을 위한 메시지다. 카일 아이들먼은 그분의 제자인 우리가 소중한 인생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삶의 구체적인 현장 속에 생생하게 녹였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야지 하고 늘 도전받았지만 부담감에만 눌려있고 삶은 그대로인가? 선한 영향력을 내뿜으며 살고 싶지만 길을 모르는가? 사람이 싫고 대인관계가 어려운가? 누군가를 전도하고 싶은가? 목회하면서 교인들과의 교제가 힘에 부치는가? 에스엔에스로 수많은 사람과 연결되어 있지만 정작 어느 누구와도 온전히 연결되지 못하는가? 더없이 바쁜 나날 속에서도 그분 앞에 선 한 사람에게 온 신경을 집중하셨던 예수님의 습관들을 배우고 익히라. 지금 당신 눈앞에 있는 한 사람에서 시작하라. 예수님을 따라 한 사람 앞에 멈추라. 큰 사랑으로 행하는 작은 일들의 놀라운 파급 효과를 맛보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어찌 보면 지금 이 시대의 이 영향이라는 것, 이것을 숫자로 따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숫자가 많아야만 영향이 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한 사람, 지금 눈앞에 있는 그 한 사람에게 더 집중하셨고 그것이 지금의 우리에게까지 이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들도 어느 쪽에 영향을 따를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목차를 소개하면 프롤로그가 있고요. 프롤로그는 이 시대가 암묵적으로 동의하는 영향력의 척도들 이렇게 표현했고요. 파트 일, 사랑하는 삶을 잃어버리면 우리가 외치는 복음도 아무 영향력이 없다. 인류 최고의 인플루언서 예수를 생각하다. 이렇게 말했고요. 파트 이에서는 한 번에 한 사람씩 생명으로 물들이다. 세상을 구원하는 예수의 사랑법. 그리고 마지막 에필로그, 그 인생 끝날 복음으로 사랑한 삶만 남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파트 일에 일 장부터 육 장까지가 있고요. 파트 이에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가 있습니다. 자, 일 장부터 육 장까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장, 오늘도 수많은 인생을 그냥 스쳐 지나갔다. 성도들이 군중으로 느껴지기 시작하다. 이 장, 늘 가던 길을 멈춰 내게 귀 기울여 주시는 그분처럼 그분과 함께 내 마음 밭을 갈아엎다. 삼 장, 가까이 다가가라. 한 번에 한 사람에게. 두려워서 길을 건너지 않는 기독교. 사 장, 평범한 순간순간 눈 뜨고 기도하는 법을 배우라. 단순히 안쓰러운 기분에서 한 발 더 나아가려면. 자, 오 장, 오리를 더 가주는 마음가짐이 세상을 바꾼다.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사는 것의 충격적 의미. 자, 육 장, 내 손에 움켜진 정죄의 돌. 누구의 삶도 살리지 못한다. 도덕군자 행세를 멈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칠 장부터 보면요. 자, 칠 장, 충만한 천국 기쁨의 한 조각을 맛보게 하는 법. 즐거운 파티 한 번의 힘. 팔 장, 어둠 짙은 한 사람의 세상에 빛을 창조하는 법. 살리는 말 한마디의 힘. 자, 구 장, 조건 없는 사랑을 눈에 보이게 채워주는 법. 진실한 표현 한 번의 힘. 자, 십 장, 교회 담장 밖으로 나가 말을 붙이는 법. 복음을 담은 대화 한 번의 힘. 십일 장, 둘러앉아 밥상을 나누며 마음과 삶을 잇는 법. 마음을 나누는 밥 한 끼의 힘. 십이 장, 순종하는 한 사람에게서 부흥의 파도가 시작되다. 걸림돌을 치우는 매일의 훈련.
이렇게 열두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피디님은 이 목차들 쭉 보셨는데 이 목차들에서 어떤 부분이 눈에 가나요?
파트 일에서 장이 저게 힘든 건데 <laughs> 그래서 눈에 더 갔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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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오리를 더 가주는 마음가짐이 세상을 바꾼다.
하, 오리를 가달라고 하는데 거기다가 그래 내가 오리도 가지고 오리를 더 가줄게.
그쵸. 더 가주.
그래서 뒤에 소개가 소금과 빛으로 사는 것의 충격적 <laughs> 의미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네.
파트 이에서는 또 눈이 가는 곳 없었나요?
파트 이는 하나하나의 힘이 어떤 건지를 얘기를 해주고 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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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마지막에 이제 또 훈련이 또 있더라고요.
네, 네.
훈련이 아 내가 저걸 해야 되는구나 싶어서 또 눈에 갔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군요.
광고!
여러분은 지금 새물결우쌤의 영상을 시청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먼저 아까 오리 더 가주는 마음가짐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조금 소개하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정의와 충돌하는 그분의 뜻. 와, 벌써 제목이 힘들어요. 내가 생각하는 정의가 있는데 그분의 뜻은 왜 충돌하죠?
그쵸.
충돌 안 하면 참 순종하기 쉬울 텐데. 그런데 충돌한다는 거예요. 그분의 뜻이. 모두가 그렇진 않겠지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누구든지 내 오른편 뺨을 치거든 너도 쳐라! 이렇게 하면 <laughs> 좋은데 그냥 참어라 여기까지만 해도 그쵸?
<laughs> 그쵸.
근데 왼편도 돌려대며. 자, 마태복음 오 장 사십 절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라. 아니, 속옷도 가져갔는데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라고요? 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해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이 절에 말하고 있죠. 자, 또 마태복음 오 장 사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구하는 자에게 주라? 야, 참 어렵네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하나님께 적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는 쉽지 않지만 우리가 어려움이나 누군가에게 이용을 당할 때 그것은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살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우리는 에스엔에스 글 하나로 세상을 바꾸려고 한다. 하지만 모욕 한 번, 짜증 한 번, 화 한 번을 참아줄 때, 다시 말해 한 번에 오리씩 더 가줄 때 세상에 가장 크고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 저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되네요. 자, 십이 장 걸림돌을 치우는 매일의 훈련 이렇게 말했는데요. 더 멋있는 말은 순종하는 한 사람에게서 부흥의 파도가 시작된다. 우리는 누구나 다 부흥의 파도가 일어나기를 원하면서도 그것이 한 사람에게 시작된다라는 것을 놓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저자는 여기서 네 가지의 걸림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걸림돌을 치우려면 매일 훈련해야 된다. 자, 첫 번째 걸림돌, 사람들에게 다가가기에는 너무 지쳤다. 두 번째 걸림돌, 영향을 미치기에는 너무 시시하다. 세 번째, 너무 바빠서 신경 쓸 틈이 없다. 네 번째, 결과가 보장되지 않은 일에 너무 많은 투자를 해야 한다. 나도 지쳤다는 거예요. 다가가기에는. 또 하나는 이렇게 시시한 거로 해갖고 되겠어? 큰 거를 해야지? 이러다 보니 오히려 시시한 거는 아예 시작도 안 하게 된. 아, 한 명 모인 데선 안 돼. 한 열 명쯤 모여야 뭘 하지. 그런 부분들. 또 너무 바쁘니까 아, 그 한 명한테는 신경 쓸 틈이 없어. 이럴 수도 있잖아요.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올지도 모르는데 될 만한 데다가 해야지. 안 될 데다가 할 필요가 있겠어? 이러한 걸림돌들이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아무것도 안 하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결과를 알지 못하고 결과를 책임질 필요도 없다. 하지만 우리의 평범한 사랑의 행위를 통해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일을 생각하면 언제나 사랑하기로 선택할 수밖에 없다. 우리는 씨앗을 뿌리고 물을 줄 뿐이지만 하나님이 자라게 해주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해오셨던 일들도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일어났던 것 같아요. 한 번에 많은 사람을 믿게 만드는 것, 그러면 쉽고 편할 것 같은 생각이 들죠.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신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이고, 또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인 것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한 번에 한 사람이라는 책 소개했는데 피디님 어떠셨나요?
처음에 서평을 듣 제목을 생각했을 때는 딱 와닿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저 한 번에 한 사람이라는 게 예수님이랑 뭔가 일 대일로 만난다는 얘기인 건가? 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차를 들어보니까 이 한 사람을 내가 챙겨주고 내가 베풀어야 하는 거였구나를 느끼게 되었고 어쨌든 훈련을 해야 되는 과정이고 저희가 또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서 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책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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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에 보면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큰 일을 맡기신다.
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자꾸 한 사람의 소중함을 놓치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한 사람부터 시작하는 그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